김학호 이사님도
지난 칠 일 드라마 신기생뎐의 기자간담회가 열렸습니다.
말을 잘 안 듣더라고요.
현장에는 성훈, 임수향, 한혜린, 주연 삼 인방이 함께했는데요. 그동안 드라마 외에는 언론의 노출을 피해온 만큼 취재 열기가 더욱 뜨거웠습니다.
정신이 아주 좋습니다. 분노의 따귀가 있었어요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단사란 역할을 맡은 임수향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잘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신기생전에서 아다모 역할을 맡고 있는 성훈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십니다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신기생전에서 금나라를 맡고 있는 한혜린입니다.
기생이라는 이색적인 소재로 제작 당시부터 화제를 모은 신기생뎐. 극중 기생 역을 맡은 임수향은 수준급의 춤솜씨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.
네. 극중에 무용과 학생이다 보니까 당연히 춤을 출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어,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연습을 했습니다. 근데 워낙에 춘행무 자체도 그렇고 전문가들이 전문가들의 어, 경력이나 뭐 많은 노련함을 요하는 춤이기 때문에 제가 뭐 몇 개월 연습한 걸로는 발끝도 못 따라갔고요, 사실. 네, 저한테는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신기생뎐이 주목받았던 또 다른 이유, 바로 매 작품마다 흥행과 막장 논란을 일으키는 스타 작가 임성한의 작품이었기 때문인데요. 성훈은 신기생뎐의 막장 논란에 대해 조심스럽게 의견을 내놓았습니다.
지금 저희 드라마가 이제 뭐 막장 드라마라는 얘기를 뭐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, 일단 제 입장에서는 이제 대본을 받아보고 그 대본에 나오는 이제 캐릭터를 연기하고 지금 사, 전체적인 이제 스토리를 쭉 보고 있지만은, 일단 저희가 기생이라는 특별한 소재를 이제 사용을 한 드라마긴 한데, 그 특별한 소재에 인해서 이제 얽히고 설키는 이야기들이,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크게 막장이다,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
임수향, 성훈, 한혜린, 신예 삼 인방이 만들어가는 특별한 이야기, 드라마 신기생뎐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.
않아요. 활로 좀.